부활하신 예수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마지막 말씀, 오늘 본문 28장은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부활 사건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이 부활 사건이 저와 여러분에게 왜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모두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저와 여러분의 부활의 열매 되신 것을 감사하며 말씀 안에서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빈 무덤이 증거합니다. 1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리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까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기억이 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은 혹시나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에 경비병을 세워서 무덤을 굳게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안식 후의 새벽 주님과 죽기로 작정한 제자들은 어디론가 다 떠나고 주님이 그 형제들, 늘 함께했던 형제들조차도 나타나지 않았고 오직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만, 즉 다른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그날 새벽에 미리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께 바르기 위하여 무덤을 찾아갑니다. 이 두 인들은 과연 부활의 소식을 듣지 못했을까? 그들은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들었을지라도 이 엄청난 부활 사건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6절에 보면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아라. 천사가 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을 보라. 빈 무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빈 무덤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살아 부활하셨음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63절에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요 한 것을 우리는 기억하노니. 종교 지도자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부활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비병들을 통하여 성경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그들의 상관들에게 경비병들은 보고하고 두 여인은 무덤을 찾아갔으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빈 무덤이었습니다. 경비병들이 사흘 동안 굳게 지켰지만은 예수님은 그 자리에 안 계셨고 그 누구도 특히 제자들이 훔쳐갈까봐 경비병을 세웠는데 빈 무덤이었습니다. 그러니 빈 무덤은 성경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너무나 분명한 첫 번째 부활의 증거입니다. 두 번째의 증거는 천사들이 증거해 줍니다. 우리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이 두 여인은 무덤에 가까이 갔을 때 놀라운 일을 발견하게 됩니다. 큰 지진과 함께 흰옷 입은 천사가 무덤을 덮었던 큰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 예수님을 무덤을 굳게 지키던 경비병들조차 천사를 보고 매우 두려워 떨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사가 증거합니다. 6절에 내가 너에게 일렀느니라. 보라, 빈 무덤, 천사가 이 모습 분명히 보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실이고 여러분들이 보는 것이 진짜요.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천사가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그리고 미혹을 받고 고난당할 때 늘 함께 오셔서 이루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상에 계실 때는 천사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응답하게 하시고 이 일을 이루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이 순간에 천사가 와서 이 사실을 확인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옷은 눈과 같이 휘어졌고 또한 승리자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침묵하셨던 주님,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신 부활의 증거를 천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제 주의 천사는 갈릴리 메시지와 함께 두 여인을 안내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이제 이 앞으로 갈릴리를 향하여 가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또한 그 증거를 확인하도록 안내해 주고 있는 부활의 증거 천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가 직접 증거합니다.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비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또 빨리 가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실망하고 낙심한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빨리 가서 전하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갈릴리에 가셔서 제자들을 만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처음 사명을 부여받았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지 않고 고기 잡으러 본업으로 돌아간 제자들, 밤새 그물을 내려 어부로 돌아가 고기를 잡고자 하였으나 하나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간 제자들을 만나기 위하여 갈릴리로 다시 주님은 부활하셔서 가신 것입니다. 11 제자들과 함께 부활하신 주님 만나 주십니다. 가룟 유다는 죽었기에 나머지 모든 제자들을 다시 만나시는 주님. 16절 17절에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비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들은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전혀 믿을 수가 없는 놀라운 사건이기에 주님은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500여 형제에게도 만나 주신 것입니다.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에 가서 만나기를 원했을까라는 것입니다. 갈릴리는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3일을 꼬박 가야만 했던 그 먼 거리에 왜 갈릴리로 가셔서 제자들에게 만나기를 원했을까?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선포했던 그곳, 그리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며 나를 따라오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꿈꾸게 했던 그 자리에 가서 다시 부름받은 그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기 위하여 그곳에서 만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곳은 힘이 없고 가난한 자들, 억압받는 자들이 사는 곳이요, 정치적으로 소외된 곳이요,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곳이 갈릴리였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자들을 주님은 지금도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말씀은 18절에서 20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명을 부여하시고 부활 증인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순간에 여인들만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무덤을 지켰던 로마 병사들까지 그들은 친히 주님의 부활을 확인했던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더 정확한 것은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오늘 계시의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부활의 증인이요, 이 증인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빈 무덤, 무덤은 절망일지라도 빈 무덤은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 증거인 것입니다. 천사도 증거하고 갈릴리 즉 주의 이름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자들, 그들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부활을 믿는 모든 이들은 이제 이런 고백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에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주님을 보고 도망쳤던 제자들, 그리고 주님을 따르던 자들 부활의 증거를 확인한 후에 그들의 삶의 목적은 바뀌었습니다. 생명을 다하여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 증인들로 살아갔음을 보여주는 사도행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의 증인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감당하는 그러한 사명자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 부활 증인된 삶의 진정한 목적이요 의미요 또한 이 사명을 부여받은 자의 바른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 진리 가운데 한 주간도 앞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증인된 삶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